다 같이 기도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소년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공동체에 닥친 위기,
이기심, 갈등, 그리고 파멸. 네. 그렇죠. 되게 일본의 라이트 소설처럼 제목을 지어봤어요. 이기심, 갈등, 그리고 파멸, 뭐 그런 느낌으로. 네. 자, 여러분, 이 한자는 무슨 한자일까요? 아, 틀렸어요. <laughs> 네, 무슨 글자일까요? 이 글자는 갈등이라는 한자예요. 갈등이란 말 들어봤죠? 갈등이 뭔가요? 갈등. 갈등이 뭐예요? 오해가 생겨서 일어나는 분쟁이에요. 오해가 생겨서 일어나는 분쟁이에요. 좋아요. 말의 뜻은 이래요. 칡과 등나무가 서로 얽히는 것과 같이 개인이나 집단 사이의 목표나 이해관계가 달라. 오해해서 뭐 이런 말도 되겠죠? 달라서 서로 적대시하거나 충돌함 또는 그런 상태를 얘기해요. 여기서 칡, 이건 등나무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칡나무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데 시계 방향으로 타고, 반시계 방향으로 타고 올라온대요. 등나무는 그 반대로 타고 올라온대요. 자, 그러면 이렇게 타고 올라올 때 얘네가 타고 올라와 이렇게. 그러면은 둘이 만나요, 안 만나요? 무조건 만나죠. 계속 만나죠. 그래서 갈등이 생겼다. 이렇다고 합니다. 저도 찾아놓고 처음 알았어요. 이래서 그래요. 이래서. 자, 이 둘이 같이 올라가면 무조건 부딪혀요. 어쩔 수 없어요. 누군가가 이거를 피하고 싶으면 누군가가 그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그러기 쉽지 않겠죠. 그렇죠. 누군가가 자기 입장을 바꾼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 왜? 내 입장, 내 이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끝까지. 근데 끝까지 이거를 바꾸지 않고 계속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고집을 내려놓고 내 이기심을 내려놓고 이걸 부딪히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쉽지 않을 거예요.
내가 손해본다라는 건, 그쵸? 오늘날 내가 손해보는 일을 한다라는 게 얼마나 얼마나 어려워요? 쉽지 않죠. 그쵸? 우리는 모두 다 이런 뿌리 깊은 이기심이 있어요. 이기적인 마음이 저도 있고 여러분도 다 있을 거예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 오늘 성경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이야기가 등장해요. 자, 이제 오늘은 입다 이야기의 마지막이에요. 입다 이야기의 마지막이에요. 네. 지난주 이야기 기억날까요? 기억이 안 나요? 지난주에 입다의 딸이 죽었어요. 입다의 딸이 죽었어. 왜 죽었어? 어? 입다의 딸이 왜 죽었어? 맞아. 입다가 처음 본 사람을 하나님께 죽여서 바친다고 했는데 딸이 먼저 나왔죠. 이 딸이 왜 나왔을까? 기억나요? 딸이 왜 나왔나요? 뭔가 그 안에 길르앗 사람들의 안에 어떤 갈등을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가 희생했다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했어요. 자, 이렇게 위기가 한 차례 넘어갔어요. 위기가 한 차례 넘어갔으면 이제 이야기가, 자, 이제 위기가 지났으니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셔서 이 사람들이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이러면 좋은데 그렇지 않아. 오늘 이야기가 그렇지 않아요. 오늘 이야기에 이 입다 이야기에 전혀 등장하지 않은 한 공동체, 합 집단이 등장합니다. 어떤 집단일까요? 네, 여러분 제가 내는 질문은 다 성경에 있는 내용이에요. 성경에 있는 내용. 에브라임이라는 집단, 에브라임이라는 지파가 옵니다. 근데 얘네가 어떻게 올라와요? 얘네가 어떻게 올라왔을까? 얘네가 어떻게 올라왔을까? 잘 들어봐요. 자, 1절 제가 해놨네요. 짠. 자, 내가 암몬 사람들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이거 지금 입다한테 하는 말이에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우리도 불러 함께 출전하게 하지 않았으니 어찌 그럴 수 있느냐. 우리가 네 일족을 불에 태워 죽이리라. 이러고 올라와요. 얘네가 어떻게 올라왔냐면 아무런 빈손으로 이렇게 올라온 게 아니에요. 자, 사람들을 모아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어떻게 모아요? 야, 너네 무기 갖고 와. 싸울 준비하고 와. 그래서 뭔가 싸울 준비를 한 거야. 싸울 준비를 하고 험악한 표정을 짓고 진지하게 왔어요. 그리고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입다. 야! 너 암몬 싸우러 갈 때 왜 우리 안 불렀어? 어? 이게 어디서? 너 안 되겠어. 내가 혼 좀 내줘야겠어. 너 네 집이랑 너 가족들 다 불태워 죽일 거야. 이러고 왔어요. 분위기가 어때요, 지금? 분위기가 어때요? 아주 좋은 분위기인가요? 우리 범죄도시 보면 마동석 아저씨는 되게 웃으면서 협박하시던데 이 사람들이 웃으면서 협박한 것 같지 않아. 굉장히 무서운 표정으로 협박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무서운 표정.
여차하면 공격할 수 있게 공격할 준비 다 해놓고 지금 항의하고 있어요. 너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항의하고 있어. 아니요? 이게 항의였을까? 제가 볼 때 이건 약간 일종의 협박 같아요. 협박. 협박 같아. 협박. 자, 근데 잘 봐요. 여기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불만을 가졌던 게 뭐야? 어떤 거에 불만이 있었던 거예요? 노란 색깔로 제가 쳐놨죠. 뭐라고 해요? 우리도 불러 함께 출전하게 하지 않았으니 어찌 그럴 수 있느냐. 한마디로 뭐예요? 너 싸울 때 왜 우리 안 불렀어? 야, 너도 싸우러 가면 우리 불렀어야지. 뭐한 짓이야? 라고 한 거죠. 이 말이 진짜였을까? 한번 우리 입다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입다의 말. 입다의 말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내 백성을 거느리고 암몬 사람들과 격전하기에 앞서 나는 와서 도와달라고 너희를 불렀다. 그러나 너희는 그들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건져내려고 하지 않았다.
자, 입다가 뭐라고 얘기해요? 불렀어. 야, 내가 너네 싸우러 가기 전에 너네 불렀잖아. 너네 불렀잖아. 근데 너희가 안 왔잖아. 너희 안 왔잖아. 왜 그래? 이렇게 얘기해요. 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안 불렀대. 근데 너네는 왜 우리 안 불렀다 그래? 너네가 안 왔잖아. 그래서 이 입다가 뭘 해요? 너희가 아무도 나를 도우러 오지 않는 것을 내가 보고서 아무도 안 왔어, 에브라임이. 그래서 나는 목숨을 내놓고 암몬 진지로 쳐들어갔다. 그러자 야훼께서는 그들을 내 손에 붙여주셨다. 그런데 어찌하여 오늘 너희가 나에게 와서 도리어 싸움을 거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입다의 심정이 이해가 되나요? 입다의 심정이 이해가 돼? 채아야? 이해가 돼? 그래, 그래, 좋아. 너무 진지한 표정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멍 때리는 건가? 네, 좋아요. 자, 얘들아, 여러분, 입다의 심정 이해가 되나요? 억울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억울해요.
민경아, 억울하겠어, 안 하겠어? 왜 억울하겠어?
불렀는데 안 와가지고 그냥 갔는데 또 여기 와가지고 왜 안 불렀냐고.
그치. 와서 시비 거니까, 싸운 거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어. 너무 억울해. 억울해. 심지어 그냥 온 게 아니잖아. 어떻게 하다고? 싸울 준비하고 왔다고. 협박하잖아. 자, 에브라임을 보고 왜 왔을까? 왜 왔을까? 이게 중요해. 에브라임은 왜 왔을까? 에브라임은 왜 이렇게 했을까? 여러분, 에브라임이 왜 왔어요? 그냥 진짜 짜증나서? 입다가 꼴 보기 싫어서? 왜 왔을까? 되게 중요하죠. 왜 왔을까? 뭐 때문에 왔을까? 이게 오늘의 중요한 점이에요. 에브라임 사람들은 잘 봐요. 처음에 입다가 불렀을 때 안 왔어요. 첫 번째, 입다가 불렀을 때 이 사람들은 왜 오지 못해? 안 왔을까? 왜 안 왔을까? 입다 간절히 갔는데 왜 이들은 안 도와줬을까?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길르앗 애들하고 저 암몬 족속 딱 보니까 여러분 애들아, 우리가 우리나라 축구한다 칩시다. 우리나라랑 저기 어디 나라일까? 자, 우리 브라질 할까? 메시가 있는 아르헨티나 해봅시다. 아르헨티나랑 축구한다고 해봐. 자, 우리도 우리의 팀을 응원하겠지만 딱 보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가 이길 것 같잖아. 자, 여러분이 친구들이랑 내기한다고 합시다. 야, 오늘 누가 이길지 한번 내기해보자. 그러면 여러분들 누구한테 걸 거예요? 누구한테 걸 거야?
사랑
응? 아르헨티나한테 걸래요? 한국한테 걸래요? 나 돈을 따고 싶으면 아르헨티나 걸겠지. 우리가 아르헨티나 이긴 적이 없어요. 너 없어. 없단 말이야. 걸겠지. 그지? 마치 그런 거야. 에브라임은 그런 짓을 한 거예요. 딱 보니까 우리가 가봤자 그러니까 얻을 게 없어. 얘네 도와줘봤자 우리가 얻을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안 도와줬어. 근데 웬걸? 누가 이겼어? 누가 이겼어요? 암몬이랑 길르앗 사람들이랑 이겼어. 싸워서 누가 이겼어요?
제일
길르앗이 이겼죠? 입다가 이겼단 말이야. 입다가 이겼어. 왜? 하나님이, 야훼 하나님이 도와줘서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근데 어떻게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어요? 우리가 지지난주에 보면 어떻게 이겼냐면 이겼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땅도 얻었어. 땅도 엄청나게 많이 얻었어. 하나님이 줘가지고. 땅도 얻었단 말이야. 땅도 얻었고 또 뭐 얻었어요? 땅도 얻었다는 거는 그 안에 있는 모든 재산들, 좋은 금은보화, 뭐 이런 것들, 좋은 전리품이라고 하는데 엄청 많은 걸 얻었단 말이야, 이 사람들이. 에브라임이 그걸 보고 배가 아팠겠어, 안 아팠겠어?
내가
얘들아, 내가 무시했던 애가 나보다 갑자기 공부를 잘해. 어느 날. 너무 축하할 일이지만 배가 아플까 안 아플까? 안 아파? 아, 너는 정말 좋은 아이들이네. 너무 배가 아픈 거야. 아무리 봐도 너무 배가 아픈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 어떻게 해? 핑계대서 자기네가, 참고로 에브라임은 이 북쪽에 있는 그 어떤 집단보다 가장 큰 지파예요. 가장 사람이 많고 가장 힘이 많은 애예요. 가장 힘이 센 애들이라고. 가장 힘이 셌으니까 입다도 도와달라고 했겠지. 그지? 근데 그런 애들이 안 도와주고 이제 와서 그 힘을 갖고 뭐 하러 와요? 협박하러 와. 정치질 하러 온단 말이야. 협박하러. 협박하러. 얼마나 이기적이에요. 얼마나 이기적이야. 얼마나 이기적이야. 그죠? 그 안에 이기심이 아주 아주 가득하단 말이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먹힐 줄 알았어. 이 입다가 먹힐 줄 알았어. 그래? 미안해. 좀 줄게. 우리 좀 용서해줘. 이럴 줄 알았는데 입다가 어떻게 해요? 입다가 오늘 어떻게 했을까? 입다 어떻게 했을까? 어? 잘 생각해봐. 입다는 자기 딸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야. 성격이 아주 보통 내게 아니란 말이지. 엄청난 사람이란 말이지. 그지? 모르겠어. 이해를 못하겠어. 나는. 근데 어쨌든 그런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야. 그래? 야, 너네 싸워? 그래, 한번 해보자. 하고 입다도 길르앗 사람들을 불러 모아요. 어떻게 하려고? 싸우려고. 싸우려고. 자, 여기서 누가 이겼을까? 에브라임 이겼을까? 길르앗이 이겼을까? 누가 이겼을 것 같아요? 자, 에브라임 이겼을 것 같다. 자, 조그맣게 손 들어봐. 에브라임. 여기 에브라임 이겼을 것 같아, 민준이. 자, 길르앗 사람들이 이겼을 것 같다. 좋아. 나 잘 모르겠다. 되든 말든 상관이 없다. 예은이만 보면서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다. 잘 모르겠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누가 이기냐면 결국 입다가 이겨요. 길르앗이 이겨요. 자, 길르앗이 이제 물리쳤어. 오케이, 물리친 것까지는 나는 뭐 괜찮다고 생각해요. 물리쳤어. 자, 근데 이 길르앗 사람들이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요. 한 발짝 더 나아가. 어떤 짓을 해요? 어떤 짓을 해요? 볼까요? 어떻게 해요? 네, 볼까요? 길르앗군은 에브라임 지역의 요르단 강 나루를 차지하고 에브라임 사람이 도망치다가 건네달라고 하면 에브라임 사람이냐라고 물어요. 도망갈 때 이겼잖아. 이겼는데 어디 딱 그 에브라임으로 가는 그 지역, 그 강가를 딱 막고서 너 에브라임 사람이냐? 물어봐요. 아니야, 나 에브라임 사람 아니야. 이러면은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 그 당시에 뭐 주민등록증 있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너 한번 쉬볼렛라고 발음해봐. 그리고 그대로 발음하지 못해. 시볼렛이라고 하면은 죽여버려. 왜? 이 당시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 발음을 못했거든. 쉬라는 발음 못하고 C라고 발음했나 봐요. 쉬가 안 됐나 봐. 그래서 다 죽였어요. 그날 여기 좀 잘 안 보이는데 몇 명이나 죽였냐면 이렇게 해서 42,000명이나 죽었대, 얘들아.
아니,
42,000명이나 죽었대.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가요? 정상적이지 않죠. 그럼 중요한 건, 그럼 또 이번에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이 사람들을 죽였을까? 에브라임 사람들을. 왜 그랬을까? 왜 죽였을까? 어? 왜? 예은아, 왜 죽였을 것 같아?
그러게요.
그러게요. 왜 그랬을까? 자, 다음 이거 한번 우리 예은이가 한번 읽어줄래요? 노란색만.
길르앗 사람들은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는 처지였다.
아, 그래. 길르앗 사람들이 평소에 에브라임 사람들한테 뭘 받았어요? 조롱을 받았어요. 이 아랫말이에요. 에브라임에서 도망친 길르앗 놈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사람들 속을 떠도는 놈들. 이게 뭔 말이에요? 야, 너네, 어? 야, 너네 우리한테 나간 그런 애들이잖아. 어? 어디 근본도 없는 놈들아. 봐봐, 에브라임과 므낫세 안에서 이렇게 떠도는 애들이 어디 저 근본도 없는 것들. 아유, 평소에 요런 말을 들은 거야. 길르앗 사람들이 그거를 힘이 없으니까 마음에 두고 있다가 기회를 잡고 이때다 해서 에브라임을 42,000명이나 죽였어요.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가요? 정말 이기적이지 않아요? 그 마음이 너무 나빠, 이것도. 지금 여기 여러분 1절부터 7절까지 우리 읽었어요. 1절부터 7절까지 읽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했다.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하라고 했다. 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단 한 개도 없어요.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에 이유가 하나님인 게 하나도 없어요. 길르앗 사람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어요. 은혜를 경험했어요. 근데 하는 행동이 뭐예요? 잔인한 살인이에요. 에브라임 사람들은 부끄러운 게 아니야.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지 못해서 이런 일을 겪었구나. 와서 길르앗 사람들에게 대단하다 칭찬을 못할 망정 와가지고 뺏으려고 나오고. 그 동기에 하나님의 역사나 하나님의 일이나 하나님의 평화나 그런 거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이 사람들에게. 상관이 없는 거야. 길르앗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암몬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어요. 그죠? 왜 암몬 사람들이 길르앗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해 오니까 이겼죠. 근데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네들끼리 자기 이익 나눠 먹으려고 싸운단 말이죠. 더 처절하게. 더 처절하게. 그래서 결국 어떻게 돼요? 둘 다 파멸로 가버렸어요. 하나님의 이뤄준 평화가 그들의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다 파괴되었어요. 여러분, 입다가 죽어요. 결국 죽죠. 나이가 많아 죽었나 봐요. 근데 입다가 죽은데 입다가 다스리는 그 기간 동안 옛날 옛날 우리가 이전에 살펴본 것들 보면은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스라엘은 평안했다, 이런 말이 있어야 되는데 입다는 그런 말이 없어요. 입다는 다스리고 그냥 죽어요. 평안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는 평화가 사라졌어요.
사라졌어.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기 이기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갈등은 피하기 어려워요. 갈등이 없을 수는 없어요. 무조건 갈등은 있어. 무조건. 누구와도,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갈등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모든 갈등이 파멸로 이르진 않아요. 그렇죠? 그 모든 갈등이 파멸로 이르진 않아요. 파멸로 이르진 않아요. 중요한 건 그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겠죠. 뻔한 말이죠. 그죠? 우리가 한 발짝 물러서면 된다. 한 발짝 물러서면 된다. 그럼 그거 쉽지 않아요. 그거 정말 쉽지 않아요. 왜요? 내가 손해봐야 되거든. 내가 손해봐야 돼. 내가 손해보는 일을 하는 건 어려운 일이야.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걸 요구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겠죠. 그 이기심 너머에 있는, 그 이기심 너머에 있는 내 안의 평화, 내 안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화를 보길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스스로 뭔가를 이루려고 하면 우리 안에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넘어서, 나를 넘어서, 우리 집단을 넘어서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그 평화의 길을 바라보길 원하세요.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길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되신 것처럼 나를 낮추는 일밖에 없어요. 필연적으로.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 가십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요.
여기 한마디를 더 붙이자면 나의 이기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요. 우리 소년부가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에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손해보는 일, 내가 조금은 손해보더라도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은 너무나 싸움이 심하고 갈등이 있는 그곳에서 적어도 저는 하나님의 평화를 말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번 기도해 봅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구원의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그 은혜가 우리의 것이 될 때, 나의 것이 될 때 그것이 얼마나 나쁜 것으로 변질되는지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었듯 그리고 그것을 거저 주라고 말씀하셨던 주님을 기억합니다. 내가 받는 것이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복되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젠 우리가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 주님께서 만드신 선하게 창조하신 이 세상 가운데 그 선한 길로 이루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거저 있지 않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 우리 자신을 낮추어가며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그렇게 주님의 일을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홀로 찬미받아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은 우리가 볼 때에 여전히 그 안에 어둠과 악과 갈등과 싸움과 전쟁이 있지만 그럼에도 그 안에서 평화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길 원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그 어둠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 꺼지지 않는 빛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 그 빛을 따라 그 빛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자신을 비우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신을 비우셔서 인간이 되어 우리를 구원하셨듯 우리도 우리 자신을 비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 소보둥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